육자배기 토리가 뭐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노래 특집편입니다. 일노래 특집으로 하고 있어요. 오늘은 들어볼 노래는 거문도 뱃노래. 굉장히 고난이도 노래입니다. 예, 아마 선생님 잘 못 부를 것 같아요. <laughs> 어, 거문도 뱃노래를 통해서 다양한 내용들 배워볼 건데요. 특히나 굿거리 장단에 대해서, 굿거리 장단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볼까요? 자, 먼저 거문도 뱃노래 전문가 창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굉장히 어려워요. 뭐 쉽다면 쉬운데 실제 불러보는 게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따라 부르기 굉장히 어려워서 예. 어, 뭐 경쾌한 부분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야 디야 어야 디야 어기야 차어서 가세. 어야 디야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어야 디야 어장터로 어서 가세. 어야 디야 어기야 차디요 어기야 차디요. 어야 디야 어야 디야 앞산은 점점 가까워지고 어야 디야 뒷산은 점점 멀어만 가네. 어야 디야 여부 손을 힘차게 줬소. 어야 디야 어기야 차디요 어기야 차디요.
어, 예, 굉장히 어렵죠. 쉽지가 않아요, 결코. 예, 자신 있는 부분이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어, 어, 야, 니야 이 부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노래도 특히 두 조, 어, 구조로 볼 수 있는데 매기는 부분과 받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매기는 부분은 이제 혼자 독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받는 부분은 여럿이서 하게 됩니다. 선생님은 오늘은 받는 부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받는 소리, 이 받는 부분만 뭐 얼마나 편해요. 어, 야, 니. <laughs> 여러분도 받는 부분만 따라해 보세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언제 부르는 노래일까요? 라는 질문 언제 부르겠어요, 여러분? 아, 예, 그렇죠. 이거 다 제목이 거문도 뱃노래잖아. 거문도는 지역명이고 뱃노래는 배에 대한 노래네. 에, 딱 보니까 예, 뭐예요? 물고기 타러, 물, 아니, 물고기를 타러래네. 예. <laughs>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노래가 되겠죠. 예. 어야 디어 어기여차 디어, 이 뜻은 무엇입니까? 아, 이거 뭐예요? 힘내서 이렇게 노 저을 때 내는 소리, 짜, 야, 디야, 이런 느낌이죠. 자, 가락의 특징은 어떠냐, 이런 문의가 있는데 굵게 떠는 소리와 꺾는 소리가 있습니다. 구성지고 기교가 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야 디야 어야 디야 어기야 차어서 가세 어야 디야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어야 디야 어장타루 어서 가세 어야 디야 어기야 차디여 어기야 차디여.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꺾는 소리는 굉장히 많이 있는 거 알 수 있죠. 시김새 표현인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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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 이런 다 꺾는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지금 음, 이 노래를 하시는 분이 여성분이신데 남성이 불러도 어떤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예, 어부가 대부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남자였죠. 예, 주로. 그 다음에 해녀가 예, 여자였던 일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특별적으로 보았을 때는 음, 이 노래는 남성적인 기교와 힘이 이, 묻어나오는 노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예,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 노래에 맞추어서 굿거리 장단을 쳐보는 게 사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굿거리 장단의 구음을 익혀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굉장히 예, 선생님이 약간 빨리한 예, 경향이 있어요. 좀 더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이런 느낌이에요. 한번 이 구음을 실제 노래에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장구 소리 들어보셨죠? 장구 소리를 구음, 구음에 맞춰가지고 어, 해봐야 되는데 사실 실제 쳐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생님 생각엔 구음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구음을 익혀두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좀 변형장단도 쳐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장구 소리에 맞춰서 구음을 한번 익혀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 안 나오지? <laughs> 어허, 처음부터 돌려야 됐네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더러. 느낌 오셨나요? 오, 벌써 느낌 왔으면 대단하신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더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 쿵기덕 쿵더러. 선생님이 중간에 약간의 힘을 줘서 이야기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바로 장구장단의 새 위치, 강하게 해줘야 되는 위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언제냐면요, 맨 처음이에요. 덩! 그 다음에 가다가 뒤쪽에 기덕 쿵더러러. 그럼 느낌이 와요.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약간의 한 두 번 정도의 어 이렇게 강하게 쳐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구음을 익혀봤는데요. 실제로 한번 쳐보는 게 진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하셔야 되냐면요. 예, 막대기 같은 거, 연필 같은 거 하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 한번 선생님도 이제 준비를 했는데, 선생님은 이제 채가 있지만, 예, 선생님도 가볍게 <laughs> 요걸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준비를 선생님도 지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준비를 한번 해보세요. 자, 아, 카메라를 밑으로 쭉 내리고, 예, 보입니까? 예, 좋아요. 마이크예요, 선생님 이게. <laughs> 자, 여러분들 오른손에 채를 쥐셔야 됩니다. 오른손에. 예, 오른손에 쥐시고, 어, 선생님 반대인데요? 아, 예, 화면이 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오른손에 채를 쥐시고요. 왼손은 아무것도 없으면 됩니다. 자, 덩이라는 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덩이라는 건 두 개를 다 치워주는 겁니다. 이게 덩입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기덕은 어떻게 하느냐? 채를 든 손, 오른손입니다. 그걸 기덕. 이해하시겠어요? 그 다음에 쿵은 더러러러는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 선생님 되게 천천히 친 거예요. 실제로는 어떻게 돼야지 되냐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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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기덕, 쿵, 더러러, 쿵, 기덕, 쿵, 더러. 이해 가시겠죠? 예. 그래서 오른손이 좀 바빠요. 지금은 굉장히 오른손이 바쁘고 왼손은 뭐 그렇게 크게 바쁘지 않습니다. 한 가지 특징적인 게 있다면 뭐냐면 어, 좀 강하게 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언제냐면 제일 처음이 되겠죠. 제일 처음이 덩! 이때 좀 세게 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 이런 느낌으로, 예, 덩에 세게 쳐주시고 기덕에 세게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좀 약간 선생님 빨리 친 경향이 있어요. 예. 노래에 맞춰서 실제로 쳐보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노래에 맞춰서 지금부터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어야리야 어야리야 어기야 차어서 가세 어야리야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어야리야 어장터로 어서 가세 어야리야 어기야 차리여 어기야 차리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 덩기덕 쿵더러러.
어야리야 어야리야 앞산은 점점 가까워지고 어야리야 뒷산은 점점 멀어만 가네 어야리야 여보 손을 힘차게 줬소 어야리야 어기야 차리여 어기야 차리여.
느낌 오시겠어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근데 선생님이 사실 치다가 볼 때 굉장히 약간 느낌으로 막 있어요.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덩기덕. 예, 전화를 받아야 되겠네요. 어, 학교는 좀 바쁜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정말 바쁘네요. <laughs> 자, 다시 했는데 선생님 다시 돌아가면 선생님 이렇게 쳐봤습니다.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돼요, 안 돼요? 도로로로 아니에요? 이거 장구장단도 변형장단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치고 싶은 대로 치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흥을 살리는 거예요. 덩기덕 쿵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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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더러러라, 쿵, 쿵, 다. 되냐 안 되냐? 어, 됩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장구, 우리 국악, 민요 이런 장단은 좀 음, 기본 장단이 있지만 이걸 변형시키면서 좀 더 다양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육자배기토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이기도 하죠. 굿거리 장단과 함께. 육자배기 토리라는 것은 뭐냐면 어, 백, 원래는 백이가 아니라 백이였다고 해요. 백이. 이게 백이라는 게 전라도 사투리로 박자를 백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육자라는 건 여섯 박자를 의미하고요. 여섯 박자의 토리 스타일이다. 이렇게 우리 계속 토리 배우잖아요. 무슨 뭐 뭐뭐뭐 토리 할 때 토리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지역적인 스타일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육자배기 토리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지역은 바로 남도 민요라고 불리우는 전라도나 경상도 저 아랫동네죠. 아랫동네의 어, 음악입니다. 이 아랫동네의 음악적 특징은 어떠냐면 기본적으로 어, 굉장히 이 동네는 풍요로운 지방이에요. 먹고 살 게 많아. 왜? 아, 평지가 많거든요. 농사가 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뭐라 그럴까 급하지 않고 이렇게 마음이 평온하고 굉장히 음, 뭐라 그럴까 어, 굉장히 자연스러움 같은 것들이 있고 여유가 묻어난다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이 육자배기 토리에 그대로 묻어나, 뭐, 묻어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들어봤을 때 굉장히 느리지 않나요? 어야 디야 급하지 않아요. 천천히 돼. 굉장히. 그렇죠? 여기에는 다양한 종류의 시킴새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 여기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데 어, 뭐 꺾는 소리, 흘러내리는 소리, 떠는 소리 이렇게 돼 있는데 음, 다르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꺾는 소리는 공통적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 떠는 소리 이것도 공통적이에요. 근데 흘러내리는 소리 대신에 음, 평음 어, 어 이렇게 가는 예, 요런 특징이 있는데 우리 거문도 뱃노래에는 이 흘러내리는 소리가 또 있어가지고 요게 기본적으로 미, 라, 솔 이 세 가지 음이 핵심적인 음으로 굉장히 되어, 되게 됩니다. 우리 앞쪽에서 배웠던 다른 토리가 있었는데 기억이 납니까? 바로 전이었는데 일노래. 거기에서 보면 솔이 사용되지 않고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선 또 솔이 많이 사용되는 게 특징이에요. 굉장히 각 민요가 각 지역별로 특징이 확실히 존재한다는 거. 예. 지역적 특색이 반영이 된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어, 꺾는 소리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꺾는 소리 한번 들어볼래요? 한음 위의 음을 바르게 바, 가볍고 빠르게 꺾어 내려서 소리를 낸다. 어, 예. 말로만 들으면 모르겠죠? 예, 한번 들어보시면 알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기여 차 어서 가세 오야리야
자, 이게 어린이들이 표현하는 좀 약간 예, 전문가 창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꺾는다는 게 이제 트로트에서 많이 나오죠. 트로트. <laughs> 트로트가 일종의 우리의 민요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예, 음, 뭐 예를 들어서 님이 와버린 기억인데 뭐 이런 식이 있으면 님이 와버린 기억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어, 어 이렇게 바로 어 이런 느낌이 나는 게 꺾는 소리입니다. 굉장히 설명하기 어려워요. 되게 그냥 초등학생 정도면 그냥 알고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흘러내리는 소리는 음이 충분히 유지한 다음에 다음 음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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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디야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살짝 살짝 떠는 소리는 어 원을 그리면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는데 야, 야 느낌 야 서양식이면 야. 선생님이 좀 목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자세히 나오진 않지만 느낌상으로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래요?
어기여차 어서 가세. 오야리야.
느낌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어야 디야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겠죠. 어 굉장히 이 노래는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되게 어려워요. 예. 어렵고 음, 우리의 목표는 육자배기 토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남도민요였다는 거랑 뭐 꺾는 소리라든지 흘러내리는 소리나 떠는 소리 정도가 있다는 거 정도만 알면 여러분한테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집에서 어떤 활동을 해볼 거냐? 예. 친구들과 함께 노래 못 불러요? 혼자 합시다. 예. 노젓는 모습이나 고기 잡는 모습을 흉내내요. 한번 보겠어요. 예. 선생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노 저어야겠죠.
어야 디야 어야
노젓고 있죠.
어야 디야
어야
어야 디야.
차 뒤여 거기여 차 뒤여.
느낌상으로 이해가 되겠습니까? 노젓는 느낌이잖아요. 다 천천히. 예, 그런 느낌이 나죠. 굉장히 경쾌하고 흥겹다. 그래서 이러한 일노래의 특징 무엇이었습니까? 어떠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게 일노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해볼 활동은 가사를 바꿔보는 활동이에요. 어떤 거냐? 우리가 하는 일 주로 뭐 있을까요? 청소? 학교 시, 학교에 청소하는 게 있겠죠. 이 청소할 때 뭐 쓸자 쓸자 먼지를 쓸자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죠. 다양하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꿔보는 걸 교과서에 잘 지금부터 한번 적어보도록 하십시오. 예. 바로 책 옆에 보면은 나와 있죠. 요렇게 돼서 우리가 여기에다 여기에서 보면 매기는 소리와 받는 소리가 있는데 받는 소리는 무엇이죠? 전체 학생들이 다 부르는 소리가 되겠고 매기는 소리는 한 명이 선창해서 부르는 노래가 될 겁니다. 어, 우리 굉장히 이 장단에 맞춰가지고 불러보면 흥겹게 뭐든지 할 수 있어요. 한번 지금부터 잠시 멈춰주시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 네. <laughs> 여러분 다 적어봤나요? 예, 적어보셨으면은 어, 한번 박자에 맞춰서 쳐보는 거예요. 아, 쳐본 데는 노래를 불러보는 거죠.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다 해보셨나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 우리 실제로 만나서 이걸 해봤으면 굉장히 재밌었을 텐데, 아, 만나서 해보지 못한 게 정말 아쉽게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은 생각보다 수업이 적었죠. 사실 중요한 내용들은 지난번 시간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일노래의 특징, 예, 그리고 만들어봤죠. 직접 만들어보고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노래는 우리 생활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나 일을 할 때. 선생님도 일을 할 때는 반드시 음악을 틀어놓고 일을 합니다. 그래야 즐겁고 행복하거든요. 여러분도 공부를 할 때 음악을 들어보면서 공부하는 건 어떨까요? 예, 맞습니다. 어, 오늘 수업 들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긴 시간 동안 지루하지만 선생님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안녕!